두근이 영상툰.
이걸 가져 들어가겠다고? 신발장에 있는 이거? 와, 오빠가 드디어 미쳤구나. 저희 오빠는 어릴 때부터 물건들을 좋게 말하면 아껴 쓰고 솔직하게 말하자면 너무 안 버리는 타입이에요. 그러다 보니 항상 오빠의 방에는 물건들이 넘쳐나는데요. 아, 오빠! 이거 좀 갖다 버리라니까.
아, 왜? 그거 다 내가 쓰는 거라니까. 내 방에 가져갈 테니까 신경 쓰지 마라.
뭐라는 거야. 자기 방도 이미 무슨 벌레 나올 것 같이 어지러운데 왜?
뭐라는 거야. 어제 방에 있던 물건들 다 정리했거든? 그리고 너는 좀 옷이나 신발 같은 거 아껴 입어라. 부모님 용돈 받아서 생활하는데 재벌도 아니고 뭘 그렇게 자꾸 내다 버리냐? 네가 부자야?
뭐래? 나도 뭐 하나 사면 2, 3년씩 써서 다 떨어질 때까지 아끼거든?
네가 아끼기 뭘 아껴. 항상 보면 버려놓고는 이게 없네 저게 없네 하면서 여름만 되면 반팔 사러 가고 겨울만 되면 패딩 사러 가는 게
1년이나 2년 동안 넘치게 입다가 그 정도 되면 헐어서 버릴 때가 돼서 버리는 거지. 내가 무슨 계절마다 왕창왕창 산다는 식으로 말하냐?
아무튼 물건 좀 아껴 쓰라고.
아이고, 나는 알아서 잘 아껴 쓴다고. 오빠야말로 좀 필요 없는 건 버리라고. 세상에 들어가지도 않는 초등학교 때 입던 옷을 왜 안 버리고 가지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오빠는 제가 낭비가 심하다는 식으로 항상 이야기하곤 하는데요. 사실 저희 오빠 방에 가보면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10년도 전에 초등학생 때 신던 운동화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손질해서는 가지고 있거든요. 그게 절약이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쓰지도 못하는 걸 차라리 나눔이라도 하던가 10년 동안 한 번도 쓴 적도 없는 걸 고이 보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오빠 방은 언제나 물건들이 여기저기 꽉꽉 들어차 있고.
아들, 네 방문 앞에 물건들 좀 치워라. 방이 문이 안 열리더라.
네, 알겠어요. 아들, 과일 먹어. 아이고, 방이 이게 뭐야. 어제 청소한다고 하지 않았니?
아, 응. 어제는 장롱 안에 정리했고 오늘은 침대 밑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고 있어요. 치울 게 많으니까.
아휴, 그럼 좀 버릴 걸 버리면 안 되니?
다 쓰는 거예요.
아, 오빠, 제발 거실에 이런 것 좀 내놓지 말라니까. 정리함 통째로 밖에 나오면 무슨 보존제? 그거 냄새 때문에 온 거실이 숨도 못 쉬게 냄새 난다고.
뭐라는 거냐? 몸에 나쁜 것도 아니고 내 방에선 그냥 흔하게 나는 냄새야.
아, 진짜 다 갖다 버리기 전에 빨리 치우라고. 이건 무슨 초등학교 5학년 때 쓰는 영어 공책이 왜 아직도 있어? 이런 건 좀 버리고.
야, 그게 다 수업 자료라고.
뭐래? 오빠 가르치는 학생들이 자기 선생님이 방 이렇게 더럽게 쓰는 건 아니야?
더럽긴 뭐가. 어릴 때 공부 가르쳐준 선생님들로부터 이어져 온 여러 가지 공부 방법들을 하나라도 안 잊어버리고 가르쳐주려고 자료 모아둔 건데.
웃기시네. 출근할 때는 가방 하나 안 들고 출근하는 주제에. 이런 식으로 오빠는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물건을 안 버리고 모아두고 있다 보니 저뿐만이 아니라 부모님도 어떻게든 오빠의 물건들을 버리게 만들고 싶어 하고 있는데요. 오빠가 고등학생 때 엄마가 방 청소한다고 물건들을 좀 버렸던 적도 있었는데 오빠는 쓰레기장까지 찾아가서 되찾아오는 걸 보고는 다들 포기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하루는 정말 큰 사고를 쳤어요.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안 된다고!
아, 왜요? 이미 밖에서 세척도 깨끗하게 다 하고 왔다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을 때부터 집안에서 엄마와 오빠의 고함 소리가 들리더군요. 절대 안 된다 그랬어. 집에 딱 들여놓기만 해봐. 내일 당장 버리고 올 거야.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니, 내가 지난 몇 년간 쓰던 건데 이걸 집에 보관하겠다니까 엄마가 그러잖아.
이걸 가져 들어가겠다고? 신발장에 있는 이거? 와, 오빠가 드디어 미쳤구나.
뭐래? 야, 이거 3년밖에 안 쓴 거거든? 7,000km밖에 안 탔는데 보관하려고 일부러 갈았다고.
아무리 그래도 자동차 타이어를 집에 가져 들어오는 사람이 어딨냐?
아, 왜? 내가 이거 2시간 동안 수세미까지 들여서 박박 씻어왔다고.
이건 씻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거 아니야? 사람 생활하는 집안에 자동차 타이어를 가져 들어오는 게 오빠는 정상이라고 생각해?
아니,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나 다음에 사용이 가능한 물건이면 보관하는 게 맞는 거잖아.
진짜 뭘 하는 거야? 놔둘 거면 오빠 차에나 둘 것이지. 이걸 왜 집에 가져와?
내 차 트렁크에 더 이상 자리가 없으니까 그러지.
그럼 좀 버려! 아, 정말 미치겠어요. 우리 오빠는 상상을 초월하는 비정상이었어요. 지금도 며칠째 신발장에 자동차 타이어가 덩그러니 자리 잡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엄마와 저는 진지하게 오빠를 병원에 상담하러 데려가야 하나 고민 중이에요. 저희 오빠 누가 봐도 정상은 아니죠?